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클럽맨 JCW 이 모델이, 저는 21년식 모델이지만 지금 22년식, 23년식, 그리고 24년식은 아직 출시를 안 했는데, 아무튼 이게 해가 거듭하면서 계속 옵션도 추가가 되고 이래가지고 새로운 연식의 클럽맨 JCW를 지금 바꾸고 싶은 욕심이 지금 엄청 치솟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 클럽맨 JCW 23년식 남은 모델을 견적을 내보고 있는데요. 이게 혜택이 너무 좋아서 다 함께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아주 짧게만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요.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지금 클럽맨 JCW가 클럽맨 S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할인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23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뭐 스마일 할부, 일반 할부 두 개 다 선납 30%, 36개월일 때는 0.99% 금리도 가능하고, 선납이 그만큼 준비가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6개월일 경우에 1.99% 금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회 아닌가요? 그래서 일단은 그냥 대략 월 납입금이 그래서 얼마나 나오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세 가지로 뽑아왔어요. 우선은 저는 선납금을 항상 거의 넣지 않고 구입했기 때문에 선납이 0원일 경우에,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선납이 0원이어도 36개월이면 1.99% 저금리가 가능하다. 그래서 선납금 0원으로 해서 스마일 할부 36개월로 뽑아봤는데 선납이 아예 없어도 스마일 할부로 하면은 한 달에 76만 원씩 나오고요. 76만 원이나 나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선납금 없이 6천만 원대의 차량이 한 달에 76만 원씩, 그것도 36개월로 했을 때 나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는 선납금 뭐 한 700만 원, 뭐 6, 700만 원, 800만 원 이 정도만 준비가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선 700만 원 정도 선납을 하셨을 때로 한번 뽑아봤는데요. 그렇게 했을 때 어쨌든 선납 30%가 안 되기 때문에 1.99% 금리가 적용이 되고 36개월 스마일 할부 하셨을 때는 한 달에 56만 원씩 빠져나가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대망의 선납 30%일 때, 선납 30%일 때는 선납 30%가 지금 할인 막 가득가득 넣어가지고 선납 30%가 한 1,500만 원 정도 돼요. 1,500만 원이 좀 넘는 금액인데 그 정도를 선납하셨을 때 36개월 스마일 할부 하시면 한 달에 30만 5천 원 정도가 나갑니다. 30만 5천 원. 이거를 30만 5천 원에 탈 수가 있다. 이게 지금 제로백 4.9초면은 거의 예전으로 따지면 슈퍼카인데 이 차량을 한 달에 30만 원 내고 탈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마음이 아주 들썩들썩거리고 있는데요. 왜냐면 지금 당장은 선납금이 없어서 한 달에 76만 원씩 나가는 걸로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중에 뭐 목돈이 생길 때 조금씩 조금씩 선납을 중도상환 하시다 보면 월 납입금은 그렇게 훅훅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24년식 클럽맨 S 정도로 난 사고 싶다 하셨던 분들도 클럽맨 JCW 23년식 남은 모델 중에서도 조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클럽맨 JCW 한번 시승해보고 싶다, 한번 견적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시승 신청 또는 견적 신청 해주시면 고객님께서 준비된 선납금으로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오는지 제가 한번 계산해 봐 드릴 테니까 하단의 링크로 연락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끝!